준비됐으니까 말해. 네가 무슨 말을 해도 들을 준비 돼 있으니까 다 말해. 그냥 내가 먼저 해? 쪽팔려서 그랬어. 저번에 너 쪽팔릴까 봐 거짓말했다고 그랬던 거 사실 내가 쪽팔려서 그랬던 거야. 누가 내 직업 물어본 건 처음이라 당황했어. 두손리에서는 나 백수인 거 모르는 사람이 없고 서울에선 유미래로만 살아서. 그냥 친구라고 했으면 몰라. 여자친구라고 했는데 백수라는 말이 안 나왔어. 내가 이래. 해본 것보다 안 해본 게 더 많고. 아, 뭐, 아는 게 있어야지. 난 우리 사귀는 것도 그때 알았는데. 내가 어떻게 알아. 해본 적이 있어야지. 아니, 데이트랍시고 막 돌아다니는데. 넌 재미없는지 말도 없고, 계속 기분도 안 좋아 보이고. 난 꼭 내가 너한테 문 닫은 가게 같은가 싶어서. 아팠다고? 그날 무리해서? 설마 너 그날 밤에 나 기다리다가 감기 걸린 거야? 아, 왜 말 안 했어?